자, 보십시오. 어깨가 전체적으로 가슴이 다 말려 있죠. 이걸 갖다가 내가 매일매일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씩 이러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round shoulder가 심하다면 분명히 다른 분들보다 요 손등이 다소 앞쪽을 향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주무셔 보세요. 그러면 라운드 숄더 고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제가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 가장 확실한 라운드 숄더 교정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단은 이 라운드 숄더 교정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내가 지금 round shoulder인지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처럼 이렇게 팔을 내렸을 때 혹시 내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round shoulder가 아닌 분들에 비해서 이 손바닥이 다소 앞쪽을 보지 않나, 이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가슴을 한번 벌려 볼게요. 제가 가슴을 벌릴 때 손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일부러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가슴을 말아두면 손이 어딜 봅니까? 앞쪽을 향하고 있죠. 여기서 내가 가슴만 벌려도 손이 돌아갑니다. 우리 몸은 항상 가슴에서부터 손이 같이 움직여요. 내가 가슴을 벌리면 어깨가 돌아가고 상완이 돌아가고 전완이 돌아가고 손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round shoulder가 심하다면 분명히 다른 분들보다 요 손등이 다소 앞쪽을 향해 있을 거예요. 그리고 round shoulder가 없는 분들은 이 정도로 유지를 하겠죠. 그러면 직접적으로 round shoulder를 어떻게 교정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일단은 오늘도 역시나 우리 회원님들께 운동을 가르쳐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요 맛있다게 닭가슴살 프랑크 소시지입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시중에 파는 이런 프랑크 소세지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데펴서 케찹에 찍어 먹거든요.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반찬으로 드시면 굉장히 만족하실 겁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우리 회원님들께서 한번 저 믿고서 구매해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양선수의 온라인 피티에서 운동 가르쳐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회원님들도 저 믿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round shoulder가 생기는 가장 큰 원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 round shoulder는 일종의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책상에 앉아 있을 때나 아니면 뭐 의자에 앉아 있을 때 항상 이런 자세를 하고 이게 익숙해졌기 때문에 round shoulder 체형이 그렇게 굳어지는 건데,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만들어진 자세보다 더 큰 원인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적어도 하루에 한 여섯 시간에서 길게는 열 시간을 뭘 하죠? 잠을 잡니다. 잘못된 자세로 주무시기 때문에 round shoulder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제가 지금 이 밑에다가 매트를 깔아놨어요. 이렇게 바른 자세로 주무시는 회원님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옆으로 잠을 되게 많이 잤거든요. 요런 식으로 옆으로 베개를 베고서 누워 있으면, 자 보십시오. 어깨가 전체적으로 가슴이 다 말려 있죠. 이걸 갖다가 내가 매일매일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씩 이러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round shoulder가 되는 굉장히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round shoulder가 심하다면 아마도 옆으로 자서 그런 건 아닌지 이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주무실 때 어떤 자세로 주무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일단은 바르게 누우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손과 전완과 상완과 어깨와 가슴의 관계에 대해서 너무 불편하게 요렇게 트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요렇게 주무시는 것보다는 살짝 손바닥이 위쪽을 보는 자세를 요렇게 취하시면 자연적으로 주무실 때 어깨, 가슴까지 요렇게 벌어진 자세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누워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round shoulder가 심하신 분들은 절대 옆으로 주무시지 마시고 요렇게 눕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팁이 또 하나 있어요. 손바닥이 위쪽을 보게 만들면 가슴까지 자연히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이 날 거거든요. 근데 아마 팔꿈치나 손목이 많이 불편할 거예요. 그럴 땐 어떻게 하냐, 팔을 살짝 위쪽으로 듭니다. 저는 이 상태가 제일 편하거든요. 이 상태로 주무시면 어깨부터 가슴까지 다 벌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이게 처음에는 익숙해지지 않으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손바닥이 위를 보게 합니다. 약간 불편할 거예요. 여기서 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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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손목부터 팔꿈치가 편한 지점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한번 주무셔 보세요. 그러면 round shoulder 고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많은 분들께서 round shoulder 교정을 한다고 뭐, 뭐 이렇게 사람 손으로 하는 이런 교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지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 round shoulder는 습관의 문제입니다. 생활 패턴의 문제. 그걸 고치지 않고서는 그 어떤 방법을 써도 정말 일시적인 거예요. 일시적으로 그냥 이렇게 펴둘 수 있죠. 근데 이게 습관이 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다시 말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평생을 살아온 내 자세이기 때문에. 이 근본적인 해결책을 하루에서 굉장히 큰 시간을 비중을 차지하는 주무실 때 한번 써보십시오. 저 믿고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큰 효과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 round shoulder, 제가 말씀드린 이 교정법이 가장 좋고 가장 현실적인 round shoulder 교정법입니다. 오늘 강좌는 이쯤에서 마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